지금 없어요, 없어. 지가 운전해가지고 그냥 가는 거야.
일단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운전을 안 하는 거예요. 일단은 했죠.
차선 변경. 차선 변경 지가 알아서 하고.
저 앞에서 40km 제한이라는 걸 인식을 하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일단은 차를 타세요. 납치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문은 제가 닫아드릴게요.
네. 오. <laughs> 아, 지금 없어요, 없어. 이야. 아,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납치. 호출.
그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laughs> 이럴 때도, 야, 야, 정말 테슬라 타면은 어쩔 수 없겠다. 아, 진짜 이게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런 하이테크적인 만족감이 엄청날 것 같아요. 다 열려, 다 열려. 야. 자, 지금 그러면 모델 X, 시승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laughs> 맞아, 밥 먹으러 가는데 그 막간을 이용해서, 아, 모델 X는 이런 주행 느낌이고, 그렇다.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예. 예.
아, 근데 생각보다 승차감 너무 좋은데요?
이건 이제 승차감 좋은 모드, 승차감 세팅으로 해놓은 거.
아, 이게 모드가 따로 있어 또.
내 나름대로 이제 옆에 이제 사람이 탔을 때 세팅해주는 세팅인데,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 차들 타던 사람이다 그러면 조금 더 승차감을 좀 컴포트하게 변경해주기도 하고, 자동으로 컴포트 모드로 돌아가는 기능도 있고요.
아, 아,
혼자 탈 때는 이걸로 타죠.
스포츠로.
예.
그래서 원래 또 막 서킷도 타시고.
아니 근데 모르겠어요.
네.
이거는 이제 SUV니까 위에 하중이 있을 수밖에 없는 차량이니까 너무 컴포트하게 다니면 더 울렁거리는?
네네. 아, 그런 걸 또 느끼시는구나.
차라리 좀 쇼바가 단단하게 잡아주는 게 그런 요잉이나 이런 것도 다 잡아주니까 저는 이게 더 편해요.
아니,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전기차들은 좀 배터리 깔려가지고 조금 더 안정적인 것도 있지 않나요?
네. 그런 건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제 팔코닝이 있으니까 위에 하중이 어쩔 수 없이 있어요.
아, 그러네. 모터 이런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거가 느껴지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 계속 이제 컴포트 모드로 이제 다녔는데 이제 타다 보니까 아, 스포츠가 제일 내 허리 건강에 좋더라.
아, 네네. 음, 모델 3랑 이거랑 승차감 차이가 많이 나나요?
일단 어쩔 수 없는 게 그 친구는 이제 세단이었고 이거는 SUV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부분이.
음,
근데 저는 사실 이전 세대 20년식 모델 3를 탔지만 저는 만족하는 승차감이었거든요.
아, 네.
근데 승차감이라는 건 저는 사실 이게 너무 주관적이라 생각을 해서, 한 가지 확실한 건 모델 3는 뒤에 사람을 태우는 용도는 아니다.
네, 맞아요. 개인적인 거고. 음,
예. 일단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운전을 안 하는 거예요.
어, 가까이 짧은 거리 타는 거는 봤는데,
예. 미국에서는 FSD가 있으니까 이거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거고, 우리나라에서는 노아라고 고속도로에서만 이렇게 해주는 거죠.
네. 음, 네. 어, 야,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이게 디펜더의 반자율 주행과는 <laughs> 너무 다른데?
예, 다른 브랜드 타시는 분들이 많이 차이점으로 느끼실 거예요.
음,
지금 근데 사실 지금 벤츠나 BMW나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사실 그것도 뭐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데, 근데 테슬라는 워낙 데이터베이스를 많이 쌓아왔고 그거에 따른 이제 결과물인 거잖아요.
맞아, 맞아. 어, 음, 음, 그렇죠.
예, 이게 이런 주행에서는 사실 차이점을 잘 못 느끼는데 좀 급격한 코너가 들어간다던가 하면 현대기아 차량이든 벤츠 BMW든 간에 그냥 풀어버려요, 핸들을.
음, 어, 음, 음.
자기가 주행을 안 하고.
그게 지금 우리나라에는 FSD가 완벽하게 안 들어와서 그런 거죠.
안 돼요. 안 풀려 있는 거죠. 예.
아,
보면은 지금 이게 매드맥스 모드로 있어요.
어,
조금 더 속도 기반에서 차선 변경을 좀 더 적극성을 올려놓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음, 아, 그러니까 차에 더 맡기는 거죠? 어,
보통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그거보다는 좀 덜 왔다 갔다 하고, 마일드를 하면 주행 차선에서 주행을 하려는 성향이 매우 강해지고요.
어, 어허,
지금 같은 경우도 2차선에 주행 차선에 차량이 많으니까 얘는 그거보다 더 빨리 가겠다고 1차선에 있는 거고.
음, 음. 자, 이 내비게이션 따라가면 저 급격히 꺾이는 구간도 과연 어떻게 갈지.
예, 일단은 했죠.
차선 변경, 차선 변경 지가 알아서 하고.
예, 뒤에 차랑 일단 크로스 한다고 자기가 크로스로 넘어갔어요.
어,
그리고 앞에 커브가 깊으니까 자기가 속도를 줄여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네, 그냥 이렇게만 있는 거예요.
걸치고 계신 거죠? 걸치고만 계신 거죠?
그리고 실제로는 여기 코너 구역은 40km 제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인식을 한 거예요. 저 앞에서 40km 제한이라는 걸 인식을 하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체크를 하고 안전속도 40이라고 돼 있으니까.
아, 야, 씨, 대박이다. 이거 저희 출장 같은 거 갈 때 너무 좋겠는데? 아니, 실제로 출장을 어디로 많이 가시죠? 지금?
저는 부산으로 많이 갑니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 정도는 다니고 있어요.
근데 운전 스트레스가 이 정도면 아예 없는 정도시겠는데요?
저는 이게 사무실이에요. 차량이기도 하지만 화상 미팅 하기도 하고.
아, 씨, 내가 뽐뿌를 많이 받네, 이거. <laughs> 제가 테슬라를 구매한다면 저도 사무실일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너무 좀 부러워지는 포인트다. 그리고 저는 이제 한편으로 또 어떤 생각이 있냐면, 아, 이제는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고령 운전자들. 고령 운전자들은 저는 그냥 테슬라 타셔야 된다.
근데 반반이에요. 타는 저 입장에서는.
반반? 어떤.
일반 내연기관을 타던 사람한테는 이 전기차를 타면서 이게 잘못된 건가? 고쳐야 되나? 정상인가? 이런 생각을 할 법한 오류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인지가 안 되실 수도 있잖아요.
아,
이게 잘못되고 있는 건지 정상인 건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게 전혀 없으시니까 그거는 조금 불안하고, 다만 이제 미국처럼 FSD가 풀렸다, 우리나라도.
어, 어, 어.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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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저는 부모님 사드릴 거예요.
음.
예. 근데 그전에는 사실 그렇게 크게 막 권할 생각은 없어요.
아,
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이거를 빨리 공부를 하고 체득을 할 수 있는데 반해서 연세가 있으신 부모님 세대분들은 많이 어려우실 거거든요.
아, 네네. 어, 어,
우리 생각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음,
그래서 그런 걸 감안했을 때는 천천히, 예.
음,
그리고 이제 자식분들이 부모님 곁에 좀 계신다 그러면 자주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고 그냥 차만 사드려야 된다 라고 하면 그래도 일반적인 레거시한 차량들을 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음, 괜찮고, 음, 아, 맞아요.
안전을 위해서 오히려.
아,
네,
또 이렇게 마지막까지 또 좋은 멘트로 지금 이제 밥 먹으러 다 왔거든요.
네, 다 왔어요 우리.
<laughs> 그래서 오!
<laughs>
아, 저거, 아, 모델 Y.
네, Y
야, 테슬라가 이제
많죠.
어.
자, 오늘 정말 오랜 시간 밥도 안 먹고 <laughs>
저 지금 시간이 꽤 됐어요. 네.
지금 약간 <laughs> 혼미해져 있는 느낌인데?
밥 먹어야 돼, 빨리.
빨리 밥 먹어야 돼요.
<laughs>
아무튼 오늘 너무 지금 아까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오는 거 그 말로만 말씀해 주셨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어메이징하고, 제 입장에서 되게 인상 깊었던 부분은 이게 곧 사무실이다.
네.
여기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네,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짬짬이 된다는 것 자체가 업무를 보는데 훨씬 유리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또 한 회사의 대표님이신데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있어서는 정말 최고의 만족도.
네. 저는 만족도가 높아요.
근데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냥 그렇지 않더라도 이 차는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차다. 오히려 전기차라서 더 부각되는 측면도 있고.
그쵸. 왜냐면은 이 차량도 모델 Y도 동일하긴 한데 헤파 필터도 달려 있고, 사실 이 차를 타면서 좋았던 게 앞에 버스나 트럭들의 배기가스를 맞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엄청 컸고, 두 번째로는 전기차를 타다가 내연기관을 타면 알 수 없는 그런 오일류의 냄새나 엔진의 배기가스 냄새나 그 다음에 엔진의 진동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 불쾌하게 다가와요.
그러니까 그게 둔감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또 약간 예민한 시긴 하잖아요.
네. 아, 그쵸.
예.
예. 저는 일단 그 모든 것들이 애들한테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저는 전기차가 아이들 있는 집에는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죠.
그렇죠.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또 너무 시간 이렇게 주말인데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다양한 분들 또 제가 만나보고 또 다양한 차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오늘 여기까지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